저 3인큐, 3인큐. 지금 바위 뒤에 있어, 바위 뒤에, 여기.
확인, 확인.
요 바위 뒤에, 노란ping 바위 뒤에.
이 뒤에도 있는데. 왼다님 조심하시죠. Nice.
한 다운. 컷.
Nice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왼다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제 목소리가 조금 크게 녹음됐거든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럼 보시죠.
아, 어디 갈까요?
Graveyard. 다시. 만난다 방금 graveyard.
고. 어디야?
Let's go.
지금이니?
아, 소문난 맛집인가봐.
그냥 돈 대충 주고 일단 지하로 가. 뭐야? 옷인가?
보신다.
왔어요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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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거 제가 깠어요.
네.
탐지. 왜 안 터져?
지하에 있는 것 같아.
탐지 작동이 안 되는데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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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디?
올라가야겠는데요?
왼다님 쏜 거예요? 아니죠?
아니요, 저 안 썼어요.
일단 이제 파밍 좀만 더 하시. Detection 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따 올라갈 때 쓰지, 올라갈 때.
네. 오케이, 오케이.
탐지 있어요?
네, 씁니다.
지금, 예.
하나, 둘.
어디야? 오케이.
일단 성당 안에 한 명.
아, 저 있다.
성당 외곽.
이거 기다려야겠는데, 사람이?
네.
천천히 해볼까요, 천천히?
네.
던질 게 없네. 저 방사능 저 주워서 한 개 던져볼게요.
네.
던집니다.
네.
아, 산, 아, 저 성당 위로 올라간 것 같은데, 방사능? 왜 안 터져? 버그 있나?
이제 뭘까? 살살 올라가시죠.
뛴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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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교환.
Oh yeah,
나이스.
he killed me.
옵니다, 옵니다.
Holy.
성당 위에서.
There's one.
성당 앞에 있어요, 입구.
오케이.
A what?
Nice.
확킬인 것 같은데?
Nice.
2인큐인 것 같은데? 확킬 맞죠? 네. 어디, 저 올라갈게요, 위에 거. 확인하러. 일단 밑에 파밍하세요, 얘.
감사합니다. 예.
이렇게 확킬. 왜 3인이었나 보다. 시체 하나 더 있네, 여기.
아, 그래요?
개꿀이야.
꿀이야. 다 묻다. 저 새끼들. 그 파밍하면 그만이야.
아, 여기 얘들 이미 한번 닦았네. 뒤에도 또 시체 있네, 여기도.
아, 그래요? 아,
야, 탄 필요하시면 일로 오세요, 대단해. 여기 탄 이거 120발짜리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참
여기 그것도 있어요. 그거, 그 뭐냐. 이거. AK란다, 이거. HK. 여기 밑에, 여기.
HK. 오?
어디 쪽 가실 거예요? 모딩하러?
어, 핑 찍었어요.
빨강, 저, 초록색 오케이.
프로핑.
나 모딩하고 다시 저거 타고 가면 되겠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누구 있다, 누구 있다, 누구 있다, 누구 있다.
확인. 새끼 뭐야? 이게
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냐?
바로 죽었나? 어, 바로 죽어.
죽었어요? 솔로였나 보네.
일본 사람이네. 무즈카시리. 뭔 뜻이지?
에? 무스카시 어렵네.
너무하다는 뜻인가?
어렵네 라고 합니다.
그치?
저.
없다, 없다.
바로 모딩한다. 돈 개 많아. 10,000원 있다.
예? 돈 왜 이렇게 많아요?
소음기까지 딱 스나까지 달면은 완벽.
다
어? 핑 개선됐나? 뭔가 왜 이렇게 잘 잡히지?
핑이요? 이 판도 좀 핑이 괜찮은 판인가 보네. 네, 다 달렸네.
돈이 너무 많은데. 그냥 갈까요? 그럼?
저희 이제 그 왼쪽으로 닦으면서 이제 다 잡으시죠.
여기.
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에요.
앞에 보급 있다. 왼다리님 드세요.
Yes, yes, yes. 낚시 아니지, 보급? 바렛 아님.
보급 낚시로.
별로 먹고 싶은 건 없네요. 대장님 이거 드실래요, 대장님? 아, 안 빠지는구나.
예.
에헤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 죄송, 죄송.
오케이.
집에 있을란가? 탐지 한번 던져볼까요?
어,
그냥 던져볼게요. 탐지 수류탄 있거든요, 저 어차피.
네, 네.
근데 버그 때문에 안 보이네. 아, 좀 튕겨져 떨어졌어요.
오케이, 들어가시죠.
보급만 확인하고 와도 되나? 좀 멀긴 한데.
예, 알겠습니다.
목숨 걸고 갔다 옵니다.
<laughs> 네, 뒤에서 봐드릴게요.
저 앞에 하나, 또 하나, 그, 낙하산.
확인.
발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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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견.
아직 뭐 보이는 거 없어요?
발이, 발이, 발이. 한 손에 그거, 고급 탐지. 발에 둘 다 챙겼어요.
오,
올라갈게요.
오. 저게 낙하산데.
예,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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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고급 탐지 드릴게요.
한 손에 말해, 한 손에.
고급 탐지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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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여기, 여기.
아, 감사합니다.
예? 사운드, 사운드. 어디야?
뒤에서 싸움. 이쪽 개 많아요. 다 조질 수 있음.
바로 암호 깼고.
두명 기절. 아, 제가 킬 다 먹었어.
암호 다 깨버려.
개 같은 거.
암호 다 깨버려. 컷. 아, 누가 킬 먹었어? 아, 저 집안에 있다.
아니, 제 그 폭격, 예, 폭격 쓴 애가.
암호 깼어요. 조지세요.
아, 한 발. 아,
아, 씨, 암호 깼는데 아쉽다. 우리 뒤에도 있어요, 참고로.
까비, 까비. 아, 이거를 못 잡네.
어이, 뭐야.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뒤에 제가 보고 있을게.
근데 앞에 제가 볼게요. 아, 저 아직도 있네. 제가 잡을게요, 저거.
예.
135 데미지?
아래수로 뚝배기를 뚫어버려.
나와, 임마. 쫄아서 안 나오네.
<laughs> 예, 쫄았니?
탄창 교체?
그게.
아, 저기 나왔다, 또 나왔다. 암호 또 깼고.
조져버려요. Nice.
암호 다 까고 있어요, 제가 지금.
Nice, nice.
야, 나오면 죽어, 임마. 얼른 쏜다.
왜 자꾸 나올라 하지? 저기 뭐 자기장 밖이에요?
아니, 오고 있어요. 쟤 나올 거예요, 이제 아무도.
오케이.
임마, 너 나올 수밖에 없어, 임마.
엄마 나와! 흰색 오라를 받으라.
일로 쏜다, 일로 쏜다, 일로 쏜다. 아파.
그래서?
한참 큐 좀 할게요.
네, 바레타는 좀 있어요?
저 항상 60, 68 챙겨 다녀요, 항상.
오케이, 오케이.
나와야 돼, 너네들.
너 나와야 돼.
자, 간다. 다음 원. 전면, 전면 소리.
우리 위쪽.
아까 그쪽에서 한 명 붙고, 3인큐네, 얘네들.
3명 다 있어요.
저 3인큐, 3인큐. 지금 바위 뒤에 있어, 바위 뒤에, 여기.
확인, 확인.
요 바위 뒤에. 노란핑 바위 뒤에.
우리 뒤에도 있는데. 원장님 조심하셔야 돼요. 나이스.
한 명 다운. 컷.
나이스.
쏜다.
우리한테 쏜 건.
이제, 조심할게요.
네, 바위 뒤에 한 명. 붙었다.
이거 제가 던진 거예요.
컷, 컷, 컷. 기절. 나이스.
말뚝 맞고 죽어.
우리 위에 이제 봐야 돼요.
한 명 더 있나?
초록ping 쪽. 한 명 붙었음. 초록ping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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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초록핑.
예. 바위 뒤. 더 있어요.
아래 뜰게요.
예.
왼쪽으로 나오면 죽는 거야, 임마. 내려갔다.
얘 내려갔니?
방탄? 저 누가 스나 쏘는데, 저기서 누가?
우리 뒤에 낙하산. 예. 와, 저희도 가야 돼요.
1층 내려갈게요.
예, 저희도 가시죠. 왼쪽으로 돌아가시죠. 저기서 싸우는 나오죠.
저 집속탄도 하는 게 있거든요.
언덕 먹어야 돼요.
응. 클러스터 제가 한 개 썼어요.
예.
집 위에서 자꾸 쏠라 그러길래 한 개 쏨. 아, 누가 탐지한다. 고급 탐지 먹었나 보다, 누가.
저 탄주했습니다.
네. 개 많아.
제 왼쪽에 있는 거부터 딱 제 뭉친다.
오케이.
아, 싸우는구나.
같이, 같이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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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오케이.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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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확인, 확인.
컷, 컷.
나이스.
아니, 안 죽었죠? 디자인 피.
아직 안, 아, 쟤 안 죽었어요.
발소리.
제 컷 아님.
저 썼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뒤에다 가야겠는데, 밑에?
네.
3명 남았어요. 얘네가 전부 다.
아니, 저희 싸우던 애 한 명 안 죽었어요. 밑에 있네. 아, 나이스.
잘랐어요. 어, 뭐야, 끝났다. 예! 요호, 요스.
Taking snapshots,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. I'm getting back up, always stand tall, don't sweat it. I never back up, I don't miss a thing, I'll regret it. I'm always.